안녕! 원츄예요. 제가 오늘은 학교 매점에 가서 이제 빵들이랑 빵 아닌 것도 있고 엄청 많이 막 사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먹으면서 리뷰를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걸 사러 가는 그 장면을 함께 보실까요? 매점에 왔어요.
매점이에요.
어?
네. 뭐 달라고? 응, 담아주세요. 맛있다. 불고기 버거. 맛있다. 불랑떡. 아니, 빵이 없는데? 빵을 좀 살라 했는데 빵이 없어. 치즈브레드. 스테비아. 찐만두. 예, 갑시다.
짱 많이 삼. 나 매점에서 이렇게 많이 사온 거 처음이야. 짠! 그러면 지금부터 빵들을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먹어볼 거는 짠! 내가 마스타. 제가 이거밖에 안 먹거든요. 안에 그 롯데리아의 모짜렐라 인더버거처럼 이렇게 치즈가 촉촉촉촉 막 늘어나요. 일단 비주얼은 이렇게 고롭게 빵이 들어있어요. 그거 안에 머스타드랑 이렇게 양념 소스가 들어있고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리 소스랑 이렇게 머스타드 소스랑 치즈랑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셋의 조화가 너무 맛있어요. 두 번째로 이제 먹어볼 게 여기 불고기 치즈버거입니다. 안에 보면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고 불고기 들어있고 이렇게 매콤한 칠리 소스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 불고기 치즈버거는 아까 그 전에 먹었던 마스타랑 비슷한데 겉에가 햄버거 빵으로 되어 있고 안에 불고기가 더 추가됐는데 가격은 똑같습니다. 세 번째로 먹어볼 거는 맛있다입니다. 매콤달콤 숯불갈비, 발음이 왜 이래? <laughs> 매콤달콤 숯불갈비 맛이라고 써있어요. 과연 정말로 매콤달콤 숯불갈비 맛이 날지. 저 숯불갈비처럼 보이는 불고기와 안에 야채가 들어있어요. 지금까지 야채가 하나도 안 들어있었거든요. 야채가 들어있고 여기에 햄까지 들어있어요. 여러분, 숯불갈비는 맛이 나요. 숯불갈비 맛이 나요, 진짜로. 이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네 번째로 먹어볼 건 치즈 브레드예요. 치즈 브레드. 매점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먹어보지 못했어요. 치즈 브레드 어떤 맛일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치즈 보이십니까? 치즈. 이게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맛스타에 불고기를 넣은 그 맛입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게 이제 햄버거는 다 먹어봤어요. 햄버거는 다 먹어봤고 이제 이런 핫도그 같이 이렇게 생긴 거를 먹어볼 건데 얘는 둘이 솔직히 좀 비슷할 것 같거든요. 매콤 소세지, 이거는 소세지 오믈렛. 자, 그러면 매콤 소세지 스테비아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빵은 이렇게 햄버거 빵으로 되어 있어요. 소세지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어요. 빵이 이렇게 있는데 일단 빵이 촉촉하긴 한데 뭔가 수분이 없어서 약간 뻑뻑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고 매콤 소세지라고 했는데 솔직히 매콤하진 않은 거, 제가 매운 걸 잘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매콤하진 않은 것 같고 그냥 앞에 먹던 맛들이랑 똑같아요. 소세지 오믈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세지 끄트머리 있거든요? 이게 밀려난 것 같긴 한데 빵이랑 소세지가 따로 놀아요. 그냥 제 생각에는 이 매콤 소세지가 더 맛있는 걸로. 자, 이렇게 빵 종류는 다 끝이 났고요. 이제 두 가지 종류가 남았는데 일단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보이십니까? 불망떡. 오늘도 사실 아침에 하나 먹고 왔거든요, 학교에서. 겉에는 불고기 같은 거에 엄청 매운 소스를 넣고 가운데는 떡이 들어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 고운 빛깔이 보이십니까? 쑥! 이렇게 겉에 엄청 매워 보이는 소스를 안에는 떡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보이십니까? 이렇게 겉에 약간 고기에 둘러싸인 떡이 돼서 저 앞에 빵들은 좀 느끼했거든요? 얘는 느끼한 걸 확 잡아줘요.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여덟 번째인가? 찐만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주얼은 진짜 굉장히 귀여워요. 안에 비주얼. 이게 고추가 몇 개 씹히거든요? 진짜 매워요. <laughs> 보이세요? 기름이 엄청 많이 묻어요. 이 기름 너무 싫어. 맛있는 만두였습니다. 짠! 제가 그러면 학교 매점에 있는 음식들을 몇 가지 먹어봤는데요. 되게 재미가 있으셨나요? <laughs> 먹는 거밖에 한 게 없어가지고 재미가 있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재미가 있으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여기 떠다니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제 다른 영상들 걸어놓을 테니까 여기 가셔서 한 번씩 클릭해서 보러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그럼 안녕! 안녕!